천칠백삼십구 년부터 천칠백구십일 년 영국에서는 웨슬리 부흥운동이라고도 불리는 영적 대각성 운동이 일어났습니다. 감리교의 창시자인 존 웨슬리는 어린 시절 부모에게 많은 신앙적 영향을 받고 자랐습니다. 늘 경건훈련과 사회봉사를 해오던 웨슬리는 천칠백삼십오 년 미국 조지아에 선교를 떠났습니다. 그러나 선교 사역은 실패로 끝나 삼 년 뒤 다시 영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낙심과 고민에 빠졌던 웨슬리는 천구백삼십팔 년 오월 런던의 올더스게이트의 한 집회에서 놀라운 회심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때 나는 로마서 서문을 듣고 있었는데 이상하게 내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리고 내가 구원을 받기 위해 오직 그리스도를 신뢰해야 한다는 것을 비로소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나의 모든 죄를 사하셨으며 죄와 사망의 법에서 나를 구하셨다는 확신이 가득 차고 난 기뻐서 어쩔 줄 몰랐습니다.
이 회심을 경험한 후 천구백삼십구 년 일월 일일 웨슬리와 육십여 명의 형제들이 철야 기도를 하던 중 하나님은 성령의 불을 폭포수처럼 영국에 쏟아부어 주시기 시작하셨습니다.
새벽 세 시쯤 계속 기도하는데 하나님의 권능이 우리에게 강하게 임하셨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뻐 소리치며 땅에 엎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임재 앞에 두렵고 떨렸죠. 그리고 우린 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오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당신이 주님이심을 압니다.
이후 웨슬리가 가는 곳마다 원자폭탄과 같은 대대적인 부흥운동이 일어났습니다. 부패하고 타락한 교회와 사회 전체가 변화되기 시작했습니다. 음란하고 포악한 사람들이 변화되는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웨슬리가 설교할 때면 성령께서 강력히 역사하시어 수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울부짖으며 회개하였습니다. 이런 성령의 역사에 방해하는 적대 세력도 많이 일어나 큰 소리를 질러 설교를 못 듣도록 방해했습니다. 또한 폭도들에 의해 돌과 주먹으로 맞기도 했습니다. 영국 교회도 그의 부흥운동을 시기하고 배척하여 교회 강단에서 설교할 수 있는 권한을 박탈하였습니다. 그러나 웨슬리는 전혀 개의치 않고 길거리에서, 산 언덕에서 혹은 마을 어귀에서 밀려오는 수천 수만의 사람들에게 말씀을 전했습니다. 이후 웨슬리가 가는 곳마다 성령의 기름이 넘치며 죄의 각성과 회심의 역사가 이어졌습니다. 이러한 웨슬리의 부흥운동은 십팔 세기 영국 전체를 변화시켰고 전 세계에 성령의 불을 퍼지게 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성령의 불이 임하기를 소원합니다. 주여, 내게 말씀하소서. 주여, 나의 죄를 깨닫게 하소서. 주여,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